아멘. 오늘 이 새벽에 이 자리에 함께 오신 여러분들과 또한 온라인과 영상으로 함께하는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계속해서 로마서를 보고 있습니다. 이 로마서는 전반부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그 은혜가 필요한 이유가 무엇인지를 강조하면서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인간의 전적인 타락, 그리고 구원과 관련해서 영적인 일과 관련해서 전적으로 무능한 존재임을 로마서 전반부에서 강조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1장에서는, 우리가 살펴봤던 1장에서는 이방인들의 연약함, 이방인들의 죄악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그리고 2장에서는 유대인들의 연약함, 유대인들의 죄악을 설명을 합니다. 그리고 3장에서는 우리 모두의 연약함, 이방인, 유대인, 그리고 인류 전체의 연약함을 언급해 주죠. 이 전체를 통해서 무엇을 강조합니까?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필요하다. 십자가가 필요하다. 이것을 역설해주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2장은 전체적으로 유대인들의 연약함, 유대인들의 죄악을 자세하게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오늘은 바울이 지적한 유대인들의 연약함 중에 한 가지를 함께 살펴보면서 우리가 타산지석으로 삼아야 할 것은 무엇일까? 한 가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유대인들은 엄청난 자부심이 있었습니다. 그 자부심이 무엇이냐면, 우리들은 율법을 가진 백성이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있는 민족이다라는 굉장한 자부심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실제로 소중히 여기고 알고 공부하고 외우는 일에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런데 바울이 여기에 대해서 아주 따끔하게 지적을 합니다. 그 말씀이 17절 말씀인데요. 제가 17절과 20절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유대인이라 불리는 내가 율법을 의지하며 하나님을 자랑하며, 20절입니다. 율법에 있는 지식과 진리의 모본을 가진 자로서 어리석은 자의 교사요 어린아이의 선생이라고 스스로 믿으니 라고 지적하죠. 뭐라고 말합니까? 스스로 믿고 있다. 다시 말해서 너희들은 그렇게 믿고 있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너희가 착각하고 있구나. 그래서 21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죠. 그러면 다른 사람을 가르치는 네가 네 자신은 가르치지 아니하느냐? 도둑질하지 말라 선포하는 내가 도둑질하느냐? 이렇게 지적합니다. 사실 너희들이 말씀을 가지고 있고 그것을 소중히 여기기도 하고 가르치기도 하지만 사실은 너희가 본이 되지 못하는구나 라고 유대인들에게 지적하고 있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유대인들은 이 말씀, 율법을 가지고 있는 것에 대해서 굉장한 자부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말씀과 율법을 가지고 있는 것에만 만족해서는 안 된다라고 성경에서 말씀해 주고 계시죠. 그 말씀을 요한복음 14장 21절에서 이렇게 말씀해 줍니다. 제가 읽어드리죠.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뭐라고 말씀하시죠? 말씀을 가지고 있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말씀을 삶 가운데 녹여내기를 원한다. 그것이 나를 사랑하는 것이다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해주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가지고 있고 알고 있는 것을 넘어서서 그 말씀이 지적인 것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이 마음 가운데 스며들고 그 마음 가운데 스며든 말씀이 손과 발을 움직여서 그 말씀이 삶 가운데 녹아질 때 그것이 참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모습이다 라고 말씀해주고 계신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돌아보기 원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혹시라도 말씀을 가지고 있는 것, 우리가 말씀을 알고 있는 것, 그 말씀이 머리에 머물고 지식으로 머물고 지적인 만족에 머물고 있는 것, 혹시 그러진 않은가 돌아보기를 원하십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 말씀이 머리에서 마음으로 스며들기를 간절히 원하고 계십니다. 그 좋은 방법 중에 하나는 기도입니다. 기도. 말씀의 씨앗이 뿌려지면 그 말씀을 가지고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이 말씀을 주셨습니다. 이제 이 말씀이 나의 머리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말씀이 나의 심령 가운데 심겨지게 하여 주옵소서. 간구하며 기도할 때 그 말씀이 지식으로 머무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에 스며들게 되고 그 말씀 안에 하나님의 마음을 발견하게 되고 그 말씀이 내 삶에 녹아들어서 나의 손과 발을 움직이며 나의 삶이 변화되는 역사가 나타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루 그렇게 기도하시고 말씀의 변화와 삶의 놀라운 축복을 마음껏 누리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 가운데 유대인들의 연약함을 보게 됩니다. 말씀을 맡은 자로서, 말씀을 먼저 안 자로서, 그리고 말씀을 가진 자로서 자부심은 있었지만 그 말씀이 머리에만 머물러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했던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하나님, 말씀을 듣고 읽을 때에 그 말씀이 우리 머리에만 머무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이 우리 심령 가운데, 마음 가운데 심겨져서 그 하나님의 마음이 느껴지고 그 마음을 통해서 우리의 삶 또한 말씀으로 변화되는 놀라운 축복을 주님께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 기도합니다. 말씀을 붙잡고 기도합니다. 말씀이 그저 머리에만 머물지 않고 삶 가운데 녹아지기를 기도할 때 성령 하나님 역사해 주시어서 우리의 삶이 말씀으로 변화되게 하시고, 이로 말미암아 우리의 가족들이, 우리의 목원들이, 우리의 친구들이 그것을 느끼고 깨닫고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릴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육신의 질병으로 고통받는 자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아픈 부분에 주님의 손을 얹어 주시고 깨끗하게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아파하는 가족들 주님 기억하여 주시고 함께 기도하며 함께 아픔을 이겨갈 때에 이 시간을 통하여 온 가족이 더 견고하게 하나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만 온전히 붙잡는 가족들이 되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제 고난주간을 앞두고 있습니다. 특별 새벽 기도를 기도하며 준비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어서 그 시간을 통하여 우리 예수님의 귀한 십자가 은혜가 더 선명하게 보여지는 시간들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한 영혼을 품기를 원합니다. 코로나로 인하여 예배를 잃고 방황하는 영혼들의 회복을 도우며 우리가 한 영혼 한 영혼을 바라보며 기도하며 나아가길 원하오니 주님께서 우리 마음에 영혼 사랑의 마음을 더하여 주시고 작정하며 기도할 때 놀라운 열매들이 맺혀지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드려진 예물들이 있습니다. 그 예물 위에 하늘의 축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